오늘은 우리가 균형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우리 수요와 공급의 어떤 일치하는 걸 이제 균형이라고 그랬죠. 그럼 당연히 균형이 있으면 불균형이란 말이 이제 성립이 되는데, 어, 어떻게 본다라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가 상당히 좀 불균형, 그리고 불안정, 뭐 이런 부분들이 많죠. 그래서 두 가지를 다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사실은 이 균형이라고 하는 것은 상반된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균형이란 말을 한다 그랬고, 그다음 그게 수요와 어떤 공급의 문제고, 균형은 다름 아닌 수요와 공급의 일치 부분들이죠. 그리고 바로 이러한 수요와 공급이 일치됐을 때는 상당히 뭐 어떻게 본다라면 이 시장도 안정되고 그다음에 이제 발전이 되는 이런 부분들입니다. 어, 삼성전자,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은 왜 이렇게 잘 나갈까요? 가장 핵심은 뭐냐라면 반도체 수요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반도체 공급 부분에 있어 가지고 기술이 엄청나게 좋아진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선호도와 그 다음에 기술이 같이 맞아떨어지면서 이 균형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본다라면 가격은 굉장히 최첨단 성능인데도 불구하고 가격은 안 오르고, 그 다음에 시장 자체는 엄청나게 확대가 되면서 우리나라에 있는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전 세계에서 일 등을 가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바로 이 부분들은 바로 이 균형 상태에서 발전했을 때는 우리가 이러한 일이 이제 도달한다는 거고요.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이런 사례들만 쫙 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본다라면 현재 우리나라 경제가 아파하는 거, 이런 부분들은 다름 아닌 이 불균형 상태 부분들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불균형 상태의 경우는 수요 공급 곡선이 이동을 해가지고 균형을 회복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본다라면 자연히 놔둬도 기본적으로 힘이 작용해가지고 수요의 힘, 공급의 힘이 작용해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이 반도체 부분도 마찬가지죠. 때로는 반도체가 공급 과잉이 되기도 하고, 또는 예를 들어가지고 그 뭐 초과 수요가 놓이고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를 들어가지고 반도체 공급이 늘게 되면 어, 더 만들자! 이렇게 된다든지, 그다음 반도체 가격이 너무 비싸게 되면 반도체 수요를 줄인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발전되는 게 이 균형 회복이죠. 근데 사실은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오늘 발표했던 내용들도 대부분 다 시장 실패 또는 정부 실패라고 그러죠. 시장 원리가 작동한다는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부분들은 안정된 성장을 보장하는 거죠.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 가지고는 시장 원리가 작동 안 되니까 그걸 우리 시장 실패라고 불러요. 그 다음에 또 정부가 개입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본다면 시장 실패, 정부까지 들어와 가지고 정부 실패해가지고 굉장히 아주 최악의 이 상황으로 도달하는 문제들이 우리가 봉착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보자 한다면 아까 여러분들이 발표했던 예를 들어 가지고 실업에 대한 문제, 이런 부분들이 전형적인 이런 경우인데, 지금 아마 여러분들 경우는 대부분 대기업에 가서 일을 하고 싶을 거예요. 대기업 가서 일을 하고 싶고, 그리고 대기업에 있어 가지고는 뽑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과거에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열 명이 졸업하면 네 명 정도는 대기업에서 일을 했어요. 근데 지금 한 명으로 줄었습니다. 대기업 일자리 다 날아가 버렸어. 어디로 갔을까요? 그게 해외로 가고, 아니면 그게 어떻게 보면 중소기업 자체가 사람을 덜 뽑고 다 자동화해버리고 기계로 대체한 이런 일들이 벌어진 거죠. 근데 사실 이 문제를 우리가 이제 이 구직난, 여러분들한테는 이제 어떻게 보면 구직난이죠. 구직난이죠. 직장 구하고 싶은데 잘 없다 이거예요. 근데 사실 지금 상태는 이런 상태로 도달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수요와 공급이 있는데 이 대기업 노동시장에 여러분들은 이만큼의 지금 일자리가 부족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초과 공급 상태입니다. 근데 이 초과 공급 상태가 원래 정상적으로 작동하면 임금이 예를 들어 가지고 높은 임금을 요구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공급 부분은 줄이고 수요 부분은 아니, 공급 줄이고 수요가 늘리는 쪽으로 가야 되는 거죠. 쉽게 말해서 대기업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 가지고 임금이 점점 떨어짐에 따라 사람을 더 뽑으려고 그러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가지고 여러분들 경우는 아, 뭐 꼭 구태여 대기업 갈 이유 있어? 다른 데 가지. 이렇게 되면서 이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실제로 그거를 차단하는 걸 뭐라 하느냐 한다면 하방경직성이라고 그래요. 어떤 하방경직성이냐면 최저임금과 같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최저임금 경우는 실제 임금보다 정부가 임금을 높이 책정하는 거죠. 뭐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예를 들어 가지고 이 노동조합, 노동조합 경우에 있어 가지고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자기 생산성에 비해서 임금을 더 많은 임금을 받아야 된다든지, 그 다음 그걸 관철하기 위해서 노동 단체 교섭을 한다든지, 이런 일들이 다 이제 하방경직적으로 작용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 가지고 이 상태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상 일단 대기업의 일자리는 이만큼의 지금 어떻게 보면 구직난이 작용하고 여러분들이 갈 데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사실은 이만큼의 존재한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중소기업 노동시장에 있어 가지고는 이만큼의 공급을 늘리는 압력으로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있어 가지고는 반드시 이쪽에서는 초과 수요가 생긴다. 쉽게 말해 가지고 중소기업은 사람을 못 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구인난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우리가 이 균형과 이 불균형 문제에 있어 가지고 실제로 균형으로 도달할 힘, 이 균형으로 도달할 힘 자체가 때로는 이런 제도나 또는 노동조합이나 단체교섭 이런 힘에 따라 가지고 막힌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사례 부분은 말이죠. 지금 우리나라에서 지금 뭐 뜨끈뜨끈한 부분들이죠. 주택시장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주택시장에 있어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이 주로 강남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은 뭐 강남 경우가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집값이 다른 데보다 높은 지역입니다. 근데 대부분 이 강남을 비롯한 이런 이 집값이 막 뛰는 데는 정부가 항상 들어와요. 규제 지역. 그 다음에 그렇지 않은 지역은 비규제 지역으로 이렇게 놔둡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경우에 있어 가지고는 시장 실패가 아니라 상당히 이제 정부가 이제 돌아 개입을 해가지고 이제 망가지는 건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지금 수요와 공급 원리에 따라서 봤을 때 강남에서는 좀 초과 수요가 좀 존재하고 있다고 봅시다. 이런 경우에 있어 가지고 정부가 어떻게 하냐면, 야, 강남 아까 누가 용적률 발표했는데 용적률도 그대로 더 안 올려. 어, 그 다음에 더 공급 확대 안 해. 그 다음에 강남에 대해서 집 살 때 뭐 대출 못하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억제한다 이거죠. 바로 이런 경우에는 이 자체 옮겨, 옮겨버립니다. 음, 공급 곡선 자체를 이렇게 돼야 공급 곡선 이렇게 가버리는 거죠. 이때 어떤 문제가 생기냐 한다 그러면 가격이 폭등해버리는 거죠. 지금 현재는 폭등은 안 하지만 이 가격은 언젠가는 폭등합니다. 예를 들어 정부가 정책이 바뀔 때까지 기다린다든지 정권이 바뀌면 폭등하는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대표적인 게 노무현 정부 당시에 막 눌러놨는데 이게 막 폭발을 해버린다든지 한 이런 부분들이 대부분 이러한 현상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정부가 규제를 어떻게 들어가냐란다면 비규제 지역, 예를 들어가지고 지방도시란다든지, 그 다음에 예를 들어가지고 서울 내에서도 조금 더 이 집값이 낮은 이런 지역에 대해 가지고는 상당한 부분들이 뭐 인센티브를 줘버려요. 어떤 인센티브를 주자, 대표적인 게 뭐냐면 지방에 대해서 혁신도시라는 걸 만들어버립니다. 그러니까 혁신도시 만들면서 사실은 뭐 혁신도시에서 가지고 여러 가지 인프라 깔아주고 좋은 조건을 해주다 보니까 수요가 쭉 늘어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경우에 있어 가지고 어떻게 본다라면 주택에 대한 수요를 막 늘리는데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아까 누가 이야기한 대로 그거야말로 가수요죠. 실제로 들어가 실현된 수요는 아니야. 왜? 앞으로 혁신도시가 성공할지 안 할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경우가 어떻게 본다라면 정부가 오버한 이런 사례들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대목이 우리가 이 시장 원리에 입각해가지고 이렇게 작동하는 시장과 그 다음에 들어가지고 꼭 반드시 이건 정부의 영역은 아니죠. 어떻게 본다라면 뭐 노동조합과 단체교섭 활동 이런 부분은 그런 건 아니죠. 단지 요번엔 최저임금을 너무, 너무나 급격하게 올렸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일부는 정책 실패라, 정부 실패로 들어갈 수 있겠지만 전형적인 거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왜 우리나라는 대한민국은 막 주택이 이렇게 막 강남은 폭등하고 다른 데는 분양도 안 되고 이런 일들이 왜 계속 벌어지냐 문제에 있어 가지고는 사실 다름 아닌 정부가 예를 들어 가지고 대출 정책, 그 다음에 집에 대한 조세정책, 그 다음에 개발정책, 이런 부분들의 어떤 실패한 전형적인 사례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이 수요와 이 공급의 원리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사항에 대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개념할 수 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 여기에 대해서 원인을 규명한다면 굉장히 아마 좋은 어프로치가 될 겁니다.